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전체는 원뿔대거든? 전체는 원뿔대인데 여기서 원기둥을 뺀다고 봐야지. 그런데 그럼 이 원뿔대 부피라는 것이 그게 문제네. 그게 문제라고 해서 커다랗게 보면은 이제 그 반지름이 지금 5인 상태거든? 반지름이 5라고? 근데 이게 4인데 이게 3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면은 원래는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걸 빼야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럼 비례식을 세워야지. 비례식이라는 게 이게 5대 3이니까 아, 이제 무슨 요 높이를 모르니까 이걸 x라고 하면은 h라고 하자, 높이니까. 그러니까 비례식이라는 것이 3대 h는 커다랗게 보면은 그 5대 4 플러스 h란 얘기지.
아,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높이가 10이네요.
요 h
H 더하기 밑에 4까지 해서.
아, 다 했어, 11. 그렇지. 그 말이 맞지. 그러니까 h는 그러니까 그 6이란 얘기지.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전체 그 원뿔의 그 높이라는 것이 그 이게 25, 그러니까 3분의 250이네. 3분의 250에서 요걸 빼야겠지. 그럼 요거라는 것이 3, 3은 9인가? 3, 3은 9. 그러니까 이게 18인가 보네? 18이라고? 잠깐만. 5, 20, 5, 5, 25. 그러니까 3분의 250에서 3, 3은 9, 9, 6에 54. 그러니까 18을 빼란 얘기지. 9, 6에 9, 6에 54, 3. 그리고 이제 원기둥도 빼야 되니까 원기둥이라는 거는 9, 4, 36을 빼야 되네. 9, 4, 30, 9, 4, 36까지 빼면은 이러면 이제 얼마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54니까 162.
이렇게 54니까 162, 250, 162. 그래, 3분의 88 파이라고 해야겠지, 부피가. 뭐 세제곱 센치라고 하고. 4번 같은 경우는 4번은 얘를 돌리면은 이렇게 되겠고, 뒤집어서 돌리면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장구 모양이 되거든. 장구 모양이라는 게 이제 위에 원뿔대하고 밑에 원뿔대의 부피를 더한다고 봐야 돼. 그래서 요 선이 문제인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러면은 그래. 그럼 뒤집어진 원뿔의 부피라는 것이 4, 4, 16에다가 원래는 32파이였지. 원래는 32파이였는데 이 부분을 빼야 되잖아. 근데 이 부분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 부피가 그러니까 저게 지금 1대 3으로 1대 3이거든. 저 작은 뒤집어진 작은 원뿔하고 큰 원뿔이. 그러니까 부피의 비로 말하면 저게 1대 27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뒤집어진 원뿔대의 부피라는 것은 뒤집어진 원뿔대의 부피는 4, 4, 16. 원래는 32였는데 거기서 이제 그 27분의 26을 곱하게 돼. 그러니까 27분의 1이 빠져나갔다는 얘기야. 그럼 이번에 이제 바로 서 있는 원뿔을 보면은 바로 서 있는 원뿔이라는 거는 원래 원뿔의 부피가 2는 4, 잠깐, 2는 4, 4, 6에 24. 근데 그 8이지, 8파이지. 8파인데 이번에는 이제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원뿔하고 이제 그 원뿔대 그러니까 비율이라는 것이 이번에는 2대 3이니까 이게 4대 6이니까 2대 3이니까 부피에 비례하면 이제 세제곱을 해서 그 말은 8대 27이 되게 돼. 8대 27이라고. 그럼 아까 전체 부피라는 것이 8이었나? 2는 4, 4, 6에 20.
8이었으니까 이번에는 저게 8대 27이라고. 8대 27이니까 이번에는 27에서 8을 빼서 27분의 19를 곱하게 돼. 근데 이러면은 뭐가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냐? 그러면은 그럼 이제 32하고 26을 곱하면은 832라고? 거기에다 또 8하고 19를 곱하면은 이 값을 27로 나눴다고 봐야지. 그럼 83, 984 약분이 되나? 832, 832, 152, 984, 984, 20, 98. 일단 3으로 나눌 수 있겠지? 3으로 나누면은 더 이상은 안 되겠지? 저기 3. 이번에 이래서 또 파이가 붙게 돼. 뭐 세제곱 센치라고 하고 일단 요렇게.